십칠 번은 여기 있는 이 차 곡선이 요렇게 생겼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얘는 기울기가 양수인 거니까 이렇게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 에이 요렇게 지나가면서 어 거리의 최소값이 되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우리 거리의 최소값 하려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 아이고 요거 요렇게 접하게 지나가면서 뭐야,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소 뭐라고? 이 직선하고 포물선하고 최소 거리를 구하세요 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 기울기가 동일하게 해서 평행한 요 직선을 구해서 요 직선하고 여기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십이랑 거리를 구하면 걔가 최소값이 된다라고 했어. 포물선하고의 거리가. 자, 그러면 지금 요 포물선의 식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 아, 마이너스 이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에 아, 문자가 a가 들어가 있고 여기 k가 있어서 상당히 좀 복잡해질 거야. 일단은 이 직선에서 k를 뭐라고 좀 정리를 해줘야 되거든. 그러려면 판별식이 영이다를 이용하려고 해서 여기 y에다가 가, 대입을 해서 갖다 놓고 먼저 판별식부터 사용할 겁니다. 하고 이엑스 플러스 k, 그럼 한쪽으로 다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 그리고 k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k는 영. 얘 판별식 사용하려니까 x제곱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에이 플러스 이의 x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k는 영. 자, 그럼 b제곱 이에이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a가 일, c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k. 자, 여기서 우리가 여기 이는 밖으로 꺼내면서 제곱하면서 꺼내는 거 원래 뭐야? 저기 판별식 이거 짝수 공식 있었잖아? 근데 그거 사용해도 되기는 한데, 자, 그러면 여기선 이를 제곱해서 꺼내면 사로 나오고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는, 자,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이십 플러스 k는 영, 요런 식으로 처리해 줄 수 있으면 또 좋지. 자, 사, 사 약분하고 a제곱 이에이 그리고 뭐야, a제곱 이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십 플러스 k는 영. 그러면 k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요거 이십일인데 마이너스 이십일 요렇게 된단 말이지. 자, 그러면 우리 직선을 구했어. 여기 직선을, 직선이 결국엔 어떻게 돼? y는 이엑스 하고 k 자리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십일 요렇게 됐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요 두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는 거 요거. 어, 그러면 둘 중에 하나를 점으로 놔야 되거든. 점으로 놓는 애를 누구로 할까? 점으로 놓는 애를 어, 누구로 놔도 다 불편하네요. 여기 있는 애를 점으로 둡시다. 여기 얘를. 그러면 x에다가 영을 넣어. 아, y에다 영, x에다 영. 아, 둘 다 똑같네. x에다 영을 넣으면 y가 마이너스 십이에이가 되네. 영 마이너스 십이에이와 어, 얘를 직선의 방정식으로 바꾼 애하고 거리를 구할 거야. 직선의 방정식 y가 넘어오면 되겠네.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십일은 영. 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얘가 점이고 얘가 점이고 얘가 직선이니까 루트 요거 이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어차피 일이지. 이렇게 되고 x가 영 들어가니까 영 되고 마이너스 십이에이 들어가면 플러스 십이에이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십일 요렇게 됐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에프에이의 최대값이야. 지금 여기 있는 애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 정리 한 번만 더 하고 갑시다. 이, 이 하면 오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십에이 그리고 어, 이십일 하고 어, 여긴 마이너스 이십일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네. 이렇게 됐는데 요거의 최대값을 구해달라는 거지. 그럼 절대값 위에 있는 애의 최대를 구해달라는 얘기야. 근데 이 차식이야. 그러면 우리 뭐야? 표준형을 만들면 최대가 나온다는 걸 알지? 자, 그럼 표준형을 만들겠습니다. 위에 있는 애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십에이 그리고 어 요거 절반이 오니까 플러스 이십오 마이너스 이십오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됐는데 절대값이 씌워져 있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이십오 나오면서 뭐야? 플러스 이십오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되니까 뭐야? 얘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십오하고 이십일 하면 플러스 사 이렇게 되네. 그치? 근데 여기에 지금 밑에 루트 오는 빼놓고 썼단 말이야? 그럼 결국은 뭐야? A가 오일 때 최대값 사를 갖는 그런 상황이야. 어, 지금 에프에이의 최대값. 아, 이거는 근데 A가 요 범위 안에 있다라는 요 표현 때문에 지금, 음, 그치? 이게 막 A가 뭐 작은 숫자여서 한도 끝도 없이 작아지게 되면, 어, 자, 그럼 여기 삼 집어넣게 되면, 삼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하고 하면 영이 되고, 칠 집어넣어도 이, 이, 사에서 마이너스 사 돼서 또 영이 되고, 그래서 오일 때가 최대가 된다는 사실을, 그래서 이 범위를 준 거야. A를 백 같은 거 집어넣어봐. 절대값이기 때문에 점점 커질 수 있다고. 그럼 최대를 구하기가 힘든 거야. 자, 그래서 요 범위 안에 있는 오를 집어넣었을 때가 최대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지. 요 범위가 있음으로 해서. 그래서 사란 말이지. 그러면 사는 절대값 사는 어차피 양수니까 루트 오분의 사에서 오분의 사 루트 오. 그래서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 어, 요게 음.